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저번 주에 청약했었던 뉴로메카와 제이아이테크가 내일 같이 상장합니다. 그래서 두 종목 상장일 매매 데이터를 간단하게 챙겨볼게요. 뉴로메카는 대신증권이 주관사였고 제이아이테크는 미래에셋증권이었습니다. 청약하신 분들은 증권사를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가급적이면 공모주가 같이 상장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것은 다들 아실 텐데요. 하지만 두 종목은 또 같이 상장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같이 상장하는 종목들을 보면 대부분은 수요 예측 결과가 좋은 종목이 수급을 독차지하고 상장일에 희비가 엇갈리는 게 일반적이었는데요. 하지만 가장 최근에 같이 상장했던 모델 솔루션과 이노룰스는 그러지 않았죠. 두 종목은 시초가는 공모 가격에서 약간 떠서 시작을 했지만 이후 주가 움직임은 이노룰스 쪽이 더 높게 올라갔었는데요. 수요 예측은 모델 솔루션이 조금 더 좋았지만 결과적으로는 이노룰스가 더 좋은 성적을 보여주었거든요. 물론 두 종목은 수요 예측 결과가 현격한 차이가 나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수요 예측 결과가 상장일 성적으로 연결된다는 공식이 깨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내일 같이 상장하는 뉴로메카와 제이아이테크는 일단은 수요 예측 결과는 차이가 좀 크죠. 기관 경쟁률이 뉴로메카가 천 정도가 높았고 의무 확약 비율도 칠 퍼센트가 높습니다. 하지만 제가 최근 기관 경쟁률은 사백 대 일 이상 들어오면 이제 과거에 천 대 일과 비슷한 수준이다 라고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요. 기관 경쟁률의 뉴 노멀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런 기준으로 보면 뉴로메카가 탁월해서 그렇지 제이아이테크도 실망스럽게 볼 수요 예측 결과는 아니었다고 봅니다. 그러므로 일단 쉽게 예상을 해보자면 수요 예측 결과가 좋았고 로봇 섹터로 등장하는 뉴로메카 쪽이 상장일 성적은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두 종목이 상장일에 어떤 흐름을 보여주는지는 결국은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죠. 자, 그럼 이제 두 종목 상장일 유통물량부터 챙겨보겠습니다. 최종 의무 확약이 몇 퍼센트로 확정되었는지 볼 텐데요. 뉴로메카는 십삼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수요 예측에서 칠 점 육 퍼센트 신청이 들어왔으니까요. 두 배보다 적게 늘려주었습니다. 기관들도 의무 확약이 부담스러운 시기입니다. 그런 맥락으로 이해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의무 확약은 삼 개월 확약이 칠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리고 제이아이테크는 조금 충격인데요. 최종 의무 확약이 오히려 줄어들었습니다. 수요 예측에서 영 점 육 퍼센트 신청이 들어왔는데 최종 배정에서는 영 점 오 퍼센트로 오히려 영 점 일 퍼센트가 줄어듭니다. 미래에셋증권 참 이해하기가 어려운데요. 그래서 제이아이테크는 삼 개월 확약으로 육천삼백사십 주가 의무 확약으로 묶이게 됩니다.
그래서 두 종목 상장일 유통 물량을 보면 뉴로메카는 삼백이십사만 주로 비중 삼십이 점 구 퍼센트가 유통이 되고요. 제이아이테크는 이백육십팔만 주로 비중은 삼십이 점 칠 퍼센트입니다. 두 종목 유통 물량 비중이 거의 비슷하고요. 다만 뉴로메카가 사이즈가 조금 더 크다 보니까 유통금액이 제이아이테크보다는 백억 원 정도가 많습니다. 그래서 뉴로메카는 공모가 기준 유통금액이 오백사십팔억 원이고요. 제이아이테크는 사백이십구억 원입니다. 그리고 뉴로메카는 기존 주주 물량이 공모주주보다 두 배 정도 많고요. 제이아이테크는 반대로 공모주주 물량이 기존 주주보다 두 배 정도 많습니다. 여하튼 두 종목 모두 유통금액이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아주 가볍게 움직이는 종목은 아니라고 봅니다. 자, 그럼 상장일 주가를 한번 예상을 해볼 텐데요. 두 종목 유사 기업들하고만 간단하게 비교를 해보고 적정 value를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뉴로메카인데요. 공모가 산정에서 비교했던 기업과 뉴로메카는 저는 좀 비교하기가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비교를 해보겠는데요. 두 기업은 협동 로봇을 만든다는 공통점이 있고 기업 규모가 비슷한 편입니다. 그리고 뉴로메카가 현재 적자니깐요. 피에스알로 value를 뽑아보겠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어제 기준 시가총액이 사천칠백구십이억 원이었고요. 상반기 매출액이 칠십억 원이었는데 연환산 해보면 백사십억 원입니다. 그래서 현재 피에스알은 삼십사 점 이 배가 되고요. 뉴로메카는 상반기 매출액을 연환산 해보면 구십이억 원이고 여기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피에스알을 적용하면 시가총액이 삼천백사십구억 원이 됩니다. 이 종목은 주식수가 약 구백팔십육만 주이거든요. 그래서 주식수로 나누면 주가는 삼만 천구백오십 원이 되는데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value를 적용했을 때 뉴로메카 주가는 삼만 천구백오십 원으로 계산이 되고 이 주가는 공모 가격인 만 육천구백 원에서 팔십구 퍼센트 상승한 주가입니다. 그래서 비교를 해보면 거의 두 배 정도 상승한 주가로 계산이 됩니다. 올해 로봇 관련 사업으로 상장한 종목이 두 개 있었습니다. 유일로보틱스와 에스비비테크였는데요. 최근에 상장한 에스비비테크는 시초가가 공모가 대비 구십삼 퍼센트 상승해서 시작을 하고 결국 상장 당일에 상한가가 나왔죠. 그래서 뉴로메카도 어느 정도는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다만 공모주 시장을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볼 필요가 있는 시기이고 의무확약도 에스비비테크보다는 적었으니까요. 기대치를 좀 낮게 가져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삼만 이천 원 이상에서 매도하는 것을 한번 기대를 해보고 싶고요. 삼만 이천 원 정도가 공모가격 대비 구십 퍼센트 상승한 주가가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제이아이테크 보겠습니다. 공모 가격을 산정하기 위해서 화면 보시는 세 개 기업을 유사기업으로 선정을 했는데요. 덕산테코피아, 디엔에프, 레이크머티리얼즈였습니다. 상반기 순이익을 연환산해서 어제 기준 시가총액으로 피이알을 계산을 해보았는데요. 그리고 세 종목 피이알을 평균해보면 십오로 계산이 되었습니다.
제이아이테크도 상반기 순이익을 연환산해서 유사기업 피이알 십오를 적용해보면 시가총액으로 천육백삼십칠억 원이 계산이 됩니다. 그럼 주가는 딱 이만 원이 되거든요. 이만 원은 공모가격 만 육천 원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상승한 주가인데요. 유사기업 value를 현 시점으로 적용을 해보면 적정 주가는 이만 원 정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이아이테크와 비슷한 기관 경쟁률이 나왔던 종목이 화면 보시는 세 종목입니다. 탑머티리얼과 핀텔 그리고 산돌인데요. 세 종목 모두 상장일에는 수익을 주었죠. 그래서 제이아이테크도 만약 단독 상장하는 조건이었다면 상장일에 수익을 줄 확률이 저는 높다고 보는데 이게 같이 상장하는 일정이다 보니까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장이 시작되기 전에는 아무래도 뉴로메카 쪽으로 수급이 좀 몰려가면서 제이아이테크는 시초가가 그렇게 높게 뜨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장 시작이 되고 나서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뉴로메카는 공모 가격이 만 육천구백 원이었고요. 시초 가격은 최대 삼만 삼천팔백 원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초가가 더블로 출발한다면 따상 가격은 사만 삼천구백 원이 됩니다. 제이아이테크는 공모 가격이 만 육천구백 원이었고 시초가는 최대 삼만 이천 원부터 시작될 수가 있습니다. 두 종목 청약하신 분들 원하시는 가격에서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도 호가창 라이브를 할 텐데요. 내일은 아홉 시 사십 분까지 호가창을 보고 십 분 정도는 제가 증권신고서를 볼 때 꼭 읽어야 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년 정도 방송을 하면서 증권신고서를 참 많이 읽었는데요. 이제는 꼭 필요한 부분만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방법을 십 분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뵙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